일상 패션 하나까지도 주목받는 워너비스타 소희의 뷰티 팁 전부 알고 싶어. 오늘 소희의 메이크업 컨셉은 뭐지?
오늘 메이크업의 컨셉은요, 아무래도 봄이다 보니까 좀 립에 포인트를 주는 화사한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소희의 트레이드마크 호꺼풀 눈, 너의 매력적인 아이 메이크업 비결을 알려줘.
이거 같은 경우는 눈꼬리를 살짝 올리거나 할 때 섬세하게 표현할 수 있어서 네, 제가 즐겨 쓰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젤 펜슬 제형이어서 되게 부드럽고 되게 또렷하게 표현이 돼요. 그리고 워터프루프 제품이어서 쉽게 지워지거나 번지지도 않고 네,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어, 눈 모양에 맞춰서 아이라인을 채우고요. 그리고 눈썹 사이사이 점막까지 꼼꼼하게 메꿔주신 다음에 눈을 감았을 때 뒤로 가면서 조금 더 두껍게 그리신 다음에 눈을 떴을 때 눈꼬리와 제 원래 눈 모양하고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시면 아주 예쁜 아이라인을 그리실 수 있습니다.
소희의 예쁜 하트립을 표현하는 방법은 뭐야?
하트 립을 표현할 때는 엣지 있는 입술산을 그리는 게 포인트인데요. 입술산을 잘 살려서 그린 다음에 입술 꼬리부터 중앙까지 그린 다음 안에를 촘촘히 꽉 메꿔주시면 예쁜 하트립을 그리실 수 있으실 거예요. 특히 뭐 둥근 립스틱보다는 이렇게 큐브 형태의 립스틱을 사용하시면 엣지 있는 하트 립을 표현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누구보다 예쁜 피부결의 소희, 베이스 메이크업 노하우가 궁금해.
피부가 좋아 보이게 하려면 피부 결을 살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쿠션 파운데이션 하나로 네, 촉촉하고 화사하게 간단하게 표현하는 게 저희 팁이에요. 저녁에 전혀 darkening 없이 화사하게 하루 종일 유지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의상이 좀 차분한 의상이어서 심플하지만 약간의 디테일을 살린 누드 베이지 컬러의 네일 아트를 했는데요. 전체 다 어, 한 컬러만 바르면 조금 밋밋한 것 같아서 조금의 글리터로 포인트를 주어서 좀 더 화사하게 네, 연출해봤어요.
You got plenty.
평소 마음을 편하게 하기 위한 소희만의 특별한 팁이 있다고 들었어.
향초나 방향제 이런 향기 나는 제품들을 네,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날그날 티피오에 맞게 옷을 입고 상황에 맞게 어, 향을 고르는 편인데요. 되게 은은하지만 지속력이 강해서 기존에 향수 뿌리실 때 하시는 것처럼 맥박이 빨리 뛰는 곳에 한두 방울 묻히시고 이렇게 하면 은은하게 지속이 돼요. 그리고 이건 플로럴 향이 굉장히 은은하게 나는 기분 좋아지는 향수예요.
닮고 싶은 워너비 스타 소희. 앞으로 여배우로서의 활약도 기대할게.